야, 이거 5번인데 한번 뽑아볼까 얘들아? 설마 신화? 어림도 없고. 설마 신화? 에라이. 일단 들어와 보죠 여러분들. 오, 네즈코 형님, 예 반갑습니다. 게다가 나침반이 있네. 오, 대시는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mastery를 올려야 되네. Mastery를. 아, 얘는 누구냐? 아, 얘가 호흡이구나. 약간 열매 같은 느낌. 아, 왜 근데 가격은 싼데 얘들아? 물의 호흡이 50 로벅스, 번개 호흡이 100 로벅스, 일반 물이 250 로벅스. 갑자기 비싸져요. 화염의 호흡이 975, 짐승 1100, 바람 1300, 안개 1800, 사랑 2050, 뱀의 호흡도 있고. 오, 달의 호흡 있네? 어, 뭐야, PVP arena가 있나? 아, 40렙 때문에 여러분 PVP arena 갈 수 있다는데? 이거 오니 건가 봐, 오니 거. 오, 도우마도 있고 아카자 있고. 아카자 가장 안 좋은 게 그 야하바 거네, 야하바. 루이도 있고. 오, 왜 괜찮아 보이지? 블랙 썬더? 일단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아, 지도네. 오, 얘들아, 오? 아, 레벨업 진짜 쉽다고? 잠깐만, 일단 지도는 쌈뽕한데 막 2세계 있고 그런 거 아니죠? 레벨업 오래 걸린다고? NPC 뭐 있는지도 알려준다 얘들아. 아, 괜찮은 것 같은데? 현상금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얘들아? Bounty? <laughs> Bounty도 있네, bounty. 뭐야 이거 클랜인가? 아, 서버구나. 깜짝이야. 이 게임은 나는 것도 판다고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경험치 200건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 보스 리스폰 가격 50. 불피랑 똑같긴 하네. 틀동이야, 너 바위의 호흡 있냐? 방금 뽑았다고? 아, 진짜? 와, 뭐야, 우리 매니저분이 바위의 호흡을 뽑았대요 여러분들. 매니저 거 뜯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사이에 나도 좀 사야 될 게 있으면 사자. 레이스 추출기도 있네. 스크롤은 뭐지 여러분들? 뭐 칼 강화하거나 그런 건가? 일단은 mastery 2배, 돈 2배 이런 거 있는데 mastery 2배 하나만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운송 사지 말라고? 오케이 오케이 확인. 일단은 불피 같은 개념이네 확실히. 발견자는 뭐지 이거? 이거 설마 막 열매 레이더 그런 건가? <laughs> 아, 호흡 레이더 뭐 그런 거요? 오호, 이거 좀 쌈뽕한데? 일단은 저희 매니저분 불렀는데 바위호흡 준다 그래가지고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 럭키 5500 로벅스라고요? 뭐야 이거? 아니 뭐 얼마나 메가인데요 당신이? 당신이 얼마나 메가길래 5500 로벅스죠? 자, 여러분들 일단은 매니저분 오기 전까지 레벨업을 좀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냥 때리면 되는 건가? 오, 의외로 사거리도 길고. 펀치! 오! 오, 일단은 몹을 몰아서. 얘들아 근데 모션은 부드럽다 되게. 오, 레벨 바로 7 됐는데 얘들아? 아, 뭐 초반이니까 레벨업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겠지. 형 나 지금 봤는데 체력이 엄청 빨리 찬다고? 어, 그렇네? 맞아도 체력이 쭉쭉 차네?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지? 이거 맞나? 아, 펀치? 오, 왔다 왔다 왔다. 어떻게 줘 근데? 오, 그거야? 어떻게 주죠? 저도 모르죠. 거래하는 장소가 있다고? 거래 어디서 해? 세 번째 섬? 여기? 아, 여기 있네 여기. 야야 리동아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형이 길 알려줄게. 뭐냐 저거는? <laughs> 저 지렁이 뭐죠 여러분들? 너 그거 번개야? 빛빛이야? 뭐냐 저거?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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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상승기류. Oh my god, oh my god. <laughs> 갓겜. 마을로 이동하기 귀찮을 때 이런 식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가 있네요. 여기서 거래하는 건가? Welcome the main town. 카페. 굉장히 불피스럽고. 예, 올려봐요. 아니, 가치를 왜 맞춰야 돼요? 야, 이거 뽑기 어디서 하냐? 아, 브레스 가차 여기 있구나. 8,000원 내라는데? 하나만 뽑아볼까? 하나만? 50로벅스니까. 어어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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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화염의 옵, 화염의 옵. 렌고쿠적이고. 아, 다음 뽑으려면은 또 2시간 필요하네 여러분들. 오, 뭐야, 뭐 먹어볼까? 야, 화염은 가치가 얼마지? 야, 리동아 일로와봐, 일로와봐. 아, 부족하다. 야, 이거 굉장히 불피스럽다 얘들아. 일단은 그러면은 어쩔 수 없다. 일단은 화염 먹어보자. 이거는 일단은 뽑은 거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바위는 다음에 먹는 걸로 하고 좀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오오오오, 배웠다 배웠다 배웠다. 오, 탄지로검 아닌가 좀? <laughs> 히노카미 카구란가? 해외호흡을 배운 탄지로? 어쨌든 사냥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옆구리에 찬 모션은 이렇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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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괜찮아 보이지 얘들아? 뭔가 바위보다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그 원래 사냥터로 좀 이동할게요 여러분들. Z Flame Slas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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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들아, 근데 이 게임 PVP가 진짜 궁금해지지 않아? PVP장이 있잖아요. PVP장이 있어가지고 나는 오히려 이 게임 키우면은 그 PVP 하는 맛이 좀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지. 일단 Z 스킬부터 뭔가 그 콤보적이라고 해야 되나? 뭔 말인지 알지? 다음 누구 잡는 거지? 저 위에 올라가는 건가? 그지? PVP 재밌어도 솔직히 이해되긴 해. 게다가 이게 몬스터가 그렇게 또 센 편도 아니고 그 체력도 금방금방 회복해가지고. 야, 총도 파네 얘들아. 아, 괜찮은데? 왜 괜찮지? 느낌이? 아직 쪼렙이라 그런가? 오케이, 레벨 15. 다음 마을로 이동하라네요. 갑시다. 근데 mastery는 진짜 안 올라간다. 지금 mastery가 4인데 야, 뭔가 비주얼은 똥게임 스멜 싹 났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음? 배달 가요! 너무 푸슬적이고. <laughs> 어어어어어어, 여기 찍고 가래. 여기 찍고. 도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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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따란. 오야, 잠깐만. 야, 이거 그 배 대신에 이런 게 있나 보다. <laughs> 아, 얘들아, 불피에 배가 있다면 이 게임에는 요게 있다. 이런 느낌이구나. 인벤토리 다키 스킬 얻었다고요? 뭐야, 이거 왜 얻었냐 이거? 오, 뭐야 다키. 오, 의외로 게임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의외입니다. 7마리 잡기. 아, 근데 mastery 너무 안 오르는데 얘들아. Mastery 4야 아직도. 그러니까 필요 mastery 같은 경우에는 120밖에 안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mastery가 정말 정말 안 올라요. 7명까지 다 어그로를 끌어서 잡는 게 낫겠지 얘들아. 아, 부섭입니다. 부섭. 싹 Z 쓰고 회전 회오리 하면서 레벨업이랑 사냥 같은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얘들아. 약간 킹피적인 느낌? 그렇게 막 그 어려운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형 그 혈기술이랑 호흡이랑 같이, 혈기술이랑 호흡이랑 같이 쓸 수 있다고요? 와, 뭐야 이거! 아니 오니가 된 렌고쿠 쿄주로 사마? 뭐야 이거! 아니 그러면 콤보가 잠깐만. 야, 이거 심지어 Z가 자동 사냥인데? <laughs> 뭐야. 와, 야, 좋은데 얘들아? 야, 그럼 이 게임 약간 그 나중에 PVP 한다고 해도 조합을 맞추거나 그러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게임이. 야, 쌈뽕하네 이거. 자동 사냥? 오, 야, 신기하다. 오케이, 레벨업 27입니다. 레벨은 생각보다 금방금방 올라가긴 하네요, 여러분들. 설마 보스 손원이냐? Oh my god damn! 이거는 진짜 못 참는데, 얘들아? 오, 손원이 형 생긴 게 조금 예, 빡빡스럽네요. 아, 원래 빡빡인가? 들어와. 화염의 호흡 간다! 뭐야 얘들아, 나 F 기술 열렸는데? 뭐야 이게! 야, 렌고쿠가 하늘을 비행해요. 이거 뭐야 이거! 야, 리얼 이글이글 열매였어 이거. <laughs> 야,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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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무빙. 아! 탄지로 손원이 어떻게 잡았냐? 겁나 세네 저 자식. 설마 이 게임 무장색도 있나? 막 견문색이라든지? 재밌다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손원이 잡아줍니다. 짜식이 아주 그냥 까불고 있어. 다음 이하테 가라는데? 아, 얘 아니고. 뭐야 얘. 어? 오? 야, 재료를 모아서 악스를 만드는 건데 얘들아? 돈하고? 야, 렌고쿠 망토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대요. 어? 뭐지 이거? 이 느낌 뭐지 얘들아 진짜로? 저기에 원피스 아이템도 있다고요? 아 진짜로? <laughs> 제로 클릭하면 어디서 얻는지 알 수 있다고? 아 진짜? 야, 이게 상승기로 타고 가자. 깐다! 상승기로 딱 타고 깐다! <laughs> 갓겜. 와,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상승기로 타고 가는 거 봐라. 마을과 마을 사이를 이동하는 게 편안하네요 여러분들. 여기서도 해왕처럼 시간 지나면 보스 뜰까요? 그럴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의외로 갓겜족이야. 그리고 나는 퀄리티 별로라 생각했는데, 아 저거 레이드라고요? 잠깐만, 요것만 자꾸 넘어가 볼게. 오케이, 사냥도 이제 좀 손쉬워졌고. 뭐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야야, 아 여기 저 사람 지키는 거야? 아, 저 선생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화염의 호흡 오이 연옥. 아 이런 느낌. 웨이브가 20까지 있다는데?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 뭐 보상을 많이 주나? 나이스. 오, 레벨 39인데? 왜 레이드가 경험치 기가 막힌데 얘들아? 리틀 동이한테 어그로 끌렸을 때 내가 가가지고 딜 싹 넣어주면서 뒤에서 이런 느낌으로다가. 야, mastery 30 됐다. 야, 두 번째 기술, 두 번째 기술. 오! 아니 여러분들 X 기술 그 불피 나오는 그 X인가? 그거랑 좀 닮았어요. X를 쓰면서 약간 점프를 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런 느낌으로. 오! 야, 이거 콤보 그러면은 ZX네 이거. 불기둥? 그건가? 야, 그리고 여러분 얘네가 mastery도 많이 줘. 레벨업도 잘 되고. Help me help me. 예예예. Help me 해드리겠습니다. 예, 저만 믿으시고요. 예, 오케이 컷. Mastery 벌써 36. Z 쓰고 X 딱 쓰는 거지. 이런 느낌으로 콤보. 와, 바로 콤보를 만들어버리네 이거. 리동이 죽었다고요? 아 원래 리동이가 좀 못해요 게임을. 피하고 X 쓰고. 형 그거 렌고쿠랑 에이스랑 합쳐진 듯 그런 느낌이긴 해. 레벨 벌써 42야 얘들아. <laughs> 이글 먹은 렌고쿠.
<laughs> 게임 괜찮다. 재밌다. 이런 게임을 새벽에 여러분들하고 노가리 하면서 키우기 딱 제일 좋긴 해. 에이스랑 렌고쿠 공통점이 도넛임. 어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맞잖아! 오호! 리동님이랑 동영은 몇 번이고 죽었는데 저 소녀는 안 죽는 거 보면 저 소녀는 최강이 아닐까? 리얼 키키다. 심지어 다골 당하는데도 안 죽어. 이걸 우리가 도와주는 게 맞나? 굳이 도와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자 17웨이브 클리어. 그 소녀는 사실 3대 700이었음. <laughs> 소녀가 맞아서 버티는 게 아니라 피하는 거라고요? <laughs> 사실 소녀 거의 뭐 카타쿠리급 견문색 지니고 있는 거 아닐까? 나이스! 레벨 48. 오케이, 자 이제 19라운드입니다 여러분들. 20웨이브까지 얼마 안 남았다. 마지막은 보스겠지 당연히 얘들아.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과연 보스가 나올지 안 나올지. 안 나오네. 그냥 일반 몬스터만 나와 이거? 보스 왜 안 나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클리어 클리어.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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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